안녕하세요. 솔향산행입니다. 예, 우리 구독자 선생님도 안녕하시지요? 예, 오늘이 목입이 삐뚤어진다는 처서입니다. 이제 날씨가 시원해지겠지요. 지가 아무리 발버둥을 쳐도 시간이 지나면 견디지를 못하고 밀려나게 돼 있습니다. 계속 일 등을 할 수는 없는 겁니다. 계속 일 등을 할 수는 없고, 날씨가 지가 덥다 덥다 해도 앞으로 일주일이면 가기 싫어도 어, 떠나야지지요. 예. 가기 싫어도 떠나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시지 말고 난초 관리 신경 잘 쓰셔서 멋진 난초 만들으셔 가지고 전시에 내보내서 대박 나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은 삼 종, 삼 종을 간단하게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뭐 제가 이렇게 보시면은 태극선 두 촉입니다. 태극선 두 촉, 뿌리는 건강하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뭐 뿌리는 뭐 누가 초보자분이 그냥 막 갖다 묻어놔도 뭐 아무 하자가 없고, 이렇게 보면 데미지 난 데가 없습니다. 하나도 점무늬병이 없다는 겁니다. 예. 제가 보기에는 그래요. 이렇게 보니까 점무늬병 하나도 없고, 어, 깨끗하게 배양이 잘 된 것 같습니다. 깨끗하게. 두 촉입니다. 예, 두 촉. 뭐 키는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 어, 옆면폭은 영 점 팔구, 이런 십 밀리미터도 되고 그렇습니다. 두 촉, 태극선 두 촉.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뿌리도 괜찮습니다. 산채. 자, 산채인데 이렇게 보시면 자, 산반이 살짝 들어있죠. 자, 산반이 살짝 들어있고, 뭐 이렇게 보시면은 뭐 속잎장으로도 이렇게 보시면 산반이 다 들었네요. 전체적으로. 자요. 전체적으로 잘 들었고, 입변개체. 자, 입변개체인데 이쪽 벌브는 음, 부러졌습니다. 부러져서 꼬부러져 가지고 꼬부러져 가지고 부러져서 이렇게 잘랐습니다. 예, 자, 이렇게 보시고 가시기 바랍니다. 입변개체. 자, 그리고 얘는 좀 삐비인데, 지금 현재로서는 삐비입니다. 삐비인데 서반개체 같습니다. 서반개체. 뭐 보시면 알겠죠. 생강근이니까 이렇게 보시면 서반개체입니다. 뭐 삐비 서반개체. 그리고 자, 이렇게 보시면 아주 변 좋습니다. 자, 여기 끼도 있고 끼도 있고 변도 좋고 한번 배양해 볼 만한 야구빠따 변입니다. 쪼꼬도 올렸으니까 야구빠따 변이라고 제가 해놓은 겁니다. 이런 애가 키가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면 뭐 떨어지겠죠. 이제 잘 배양하셔야 됩니다. 이런 애들은 갖다 배양을 잘 하셔야 멋진 난초로 변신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멋집니다.
<clears throat> 자, 얘도 이렇게 보시면 생강근이고 뿌리는 이렇게 세 가닥. 자, 이렇게 배양해 볼 만한 난초 같습니다. 이렇게 백월도 있고, 백월도 있고, 이렇게 보시면은 자, 반도 들어있고 그렇습니다. 예. 반도 들어있고 이렇게 반도 들어있고 그렇습니다. 자, 얘도 이렇게 보시면 생강근, 여기 멧돼지가, 아, 멧돼지가 지가 이거 전번에 올렸던 건데, 가만있어, 어제 올렸나? 언제 올렸었어요 이걸. 그, 그분이 한, 한, 하나를 구매를 하셨는데 안 가져가시고 급한 일이 있다고 해서 안 가져가셔서 다시 올리는 겁니다. 예. 자, 이렇게 보시고, 자, 입변개체, 입변개체고 뿌리는 좋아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동자묘 다섯 개, 태극선, 태극선 두 초, 이렇게 해서 육만 원 하겠습니다. 육만 원. 태극선 두 촉, 그리고 생강은 동자묘 다섯 가보, 다섯 가보에서 육만 원 해보겠습니다. 일 번 육만 원. 자, 이 번. 자, 이 번도 태극선 두 촉입니다. 태극선 두 촉. 뭐 얘도 다 전진에, 올 전진입니다. 올 촉입니다. 다. 일 번도 마찬가지예요. 일 번도 여기 분주 핸디가 이렇게 돼 있고 뒷대는 없습니다. 전진의 전진입니다. 예. 왜냐하면 뒷대는 제가, 제가 배양하려고 뒷대는 제가 다 떼놨습니다. 제가 뒷대는. 그리고 다 앞이 전진의 전진만 우리 선생님들한테 올려드리는 겁니다. 자, 얘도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가 올, 올 신하고 얘가 작년 신화입니다. 그 뒷대는 제가 떼놨어요. 제가 배양하려고. 뒷대는 제가 배양하고 전진의 전진축 두 축만 이렇게 올린 겁니다. 자, 얘도 마찬가지예요. 얘도 올 신하고, 얘가 이천사 년도 올 신하고, 자, 이게 작년 이천이십삼 년도 축입니다. 얘가 깨끗해요. 얘도 얘도 깨끗한데 끝, 끝, 잎 끝들이 두 개가 이렇게 보세요. 제가 두 개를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이렇게 두 개가 끊겼습니다. 자, 뭐 일부러 잡아 당긴 거는 아닌데 끊어졌어요. 보기 싫으니까 쥐어 뜯었는가 어쨌는가. <laughs> 어쨌든 그렇게 됐습니다. 자, 두 촉, 태극선 두 촉. 자, 그리고 입변, 환엽 입변입니다. 입엽의 입변. 자, 이렇게 보시면은, 자, 끼는 있어요. 서반 끼는 보이고 하는데, 이제 내년 신화를 잘 받아봐야죠. 내년 신화를 잘 받아봐야 됩니다.
자, 얘도 뿌리는 좋고, 자, 환엽개체, 배불떼기 환엽개체입니다. 자, 아주 이쁘장합니다. 이렇게 탄력 받아 가지고 잘 키워야 <clears throat> 난초는 탄력 받아서 잘 배양을 잘 하셔야 됩니다. 자, 얘도 이렇게 보시면 까락지 입변. 자, 얘도 이렇게 까락지 입변, 생강근이 생강근. 자, 이렇게 보시고 얘도 생강근이고, 자, 이렇게 잘 보세요. 자, 이렇게 생강근입니다. 잎 끝트리는 그냥 희끼디끼만 해요. 자, 얘도 이렇게 생강근. 자, 얘도 입변, 까락지 입변입니다. 까락지. 자, 까락지 입변 이렇게 생강근이고요. 자, 얘도 얘는 밭자리 난초인데 아주 작아요. 자, 잘 보세요. 밭자리 난초인데 아주 적습니다. 자, 이렇게 됐고, 자, 이렇게 나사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요. 자, 나사지는 이렇게 들었습니다. 단엽, 단엽개체인데 너무 작아요. 단엽개체인데 얘는 지금 한 사 센티미터 되고 옆면폭은 영 점 삼오 정도, 영 점 사가 좀 빠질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생긴 게. 자, 그래가지고 한 가보, 둘, 셋, 넷, 다섯, 여섯 가보, 동자묘 여섯 개, 태극선, 태극선 두 촉 이렇게 해가지고 음, 이 번 오만 오천 원 하겠습니다. 오만 오천 원 태극선 두 촉. 요게 태극선 두 촉이고, 자, 잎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쪽은 제가 베스트를 처리를 했고, 어, 이렇게 두 촉입니다. 이렇게 두 촉. 그래서 그래가지고 이 번은 오만 오천 원. 자, 삼 번. <clears throat> 자, 삼 번도 태극선인데, 어, 깨끗해요. 이 분. 얘는 삼 번은 이 분 다 깨끗합니다. 삼 번, 이 분 다 깨끗한데, 자, 이 분 깨끗한데 뿌리가, 어, 자, 뿌리가 좀 조금 탄화가 와서 좀 시커하죠. 조금 컴컴합니다. 근데 절대로 뿌리가 썩거나 뭐 하지는 않았어요. 자, 이렇게 뿌리가 그, 저 뭐로, 그, 뭐, 그거를 심어놔 가지고 이렇게 꺼뭇꺼뭇 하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자, 이렇게 보시면 뿌리는 둘, 여섯 가닥, 뿌리는 여섯 가닥이라 뭐 배양했는데 아무 문제는 없습니다. 배양하는 데는 문제가 없고, 올 신화촉, 작년 신화 이천이십삼 년도 올 신화 전진, 전진촉, 자, 아무 지장 없어요. 작년촉 올촉이니까 아무 지장 없습니다. 자, 얘도, 얘도 뒷대는 지가 뗐어요. 지가 뒷대 하나는 지가 배양하려고 떼놨습니다. 얘도 뒷대는 안 좋으니까 지가 떼은 거예요. 조금 안 좋으니까 보기 싫어서 지가 배양하려고. 그러니까 전진의 전진만 지가 판매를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생강근, 자, 이렇게 변 아주 이쁘죠. 이런 애들은 변 이쁩니다. 딱, 자, 봐보세요. 아주 한번 배양 잘 해보시면 야구바타 변으로 잘 빠질 것 같습니다. 자, 얘도 동자묘고, 자, 잎 끝트리는 무뚝무뚝하고, 자, 배양 잘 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동자묘입니다, 다. <clears throat> 자, 얘도 이렇게 동자묘고, 자, 이렇게 서성이죠. 배추서. 자, 배추 서성. 자, 잎 끝을 이렇게 무뚝하고요. 자, 이렇게 다 무뚝합니다. 잎도 이렇게 무뚝하고, 자, 다 이렇게 무뚝해요. 자, 그리고 얘도 동자묘고, 자, 뿌리 잘 보세요. 뿌리 다 썩었다고 하지 말고 <laughs> 처음서부터 잘 보셔야 돼요. 그래야 물건 받으셔도 서운하지 않다고 제가 누차 말씀드립니다. 얘는 산반기가 살짝살짝 들어있고요. 자, 이렇게 뿌리가 건실하고, 자, 이렇게 끝이 무뚝하고, 자, 이렇게 괜찮습니다. 배양해 보실 말고 살짝 잎 끝트리가 끼는 있습니다. 산반기가 살짝. 자, 이렇게 됐고, 자, 여기, 자, 이렇게 변 좋아요. 이런 애들은 변 좋습니다. 자요. 이런 애들은 변 좋아요. 자, 뿌리도 세 가닥. 그래가지고 동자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동자묘 여섯 개, 이 태극선 두 촉, 두 촉 해서 오만 원 판매하겠습니다. 오만 원. 어, <clears throat> 태극선 두 촉, 그리고 동자묘 여섯 가부 해서 오만 원. 자, 이렇게 해서 일, 이, 삼 번만, 어, 오늘 일, 이, 삼 번만 판매하겠습니다. 삼 번만 올리겠습니다. 일, 이, 삼 번. 일 번도 태극선 있고 이 번, 삼 번 다 태극선 들어 있습니다. 뭐 다 괜찮아요. 이 난초가 뭐 병들어서 지가 떼서 파는 거 아닙니다. 예. 예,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다 괜찮아요. 건실한 애들입니다.
<clears throat> 다 건실한 애들이에요. 얘들은 뒷대기 때문에 뒷대기 때 이렇게 보세요. 다 제가 여기서 뗐어요. 여기서 여기서 뗐기 때문에 아무 하자가 없습니다. 자, 여기 뗀 자리 편하죠. 뒷대는 제가, 뒷대는 제가 배양하려고 이렇게 해놨어요. 뒷대는 제가 배양하고 전진에 전진총만 어, 판매를 합니다. 제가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키우셔도 내년 신화는 한 개, 두 개씩은 다 올릴 수 있는 난초들입니다. 여기 얘들 지가 영양제에다 담가 놨었습니다. 예. 영양제에다 담가 놨으니까 어, 얘를 받으시면은 날도 더웠고 하니까 어, 소독을 간단하게만 하세요. 간단하게. 괜히 너무 오래 담가 놓지 마시고. 영양제에다는 제가 미리 넣습니다. 넣어놨어요. 냉기리 한 대씩을 맞췄다는 겁니다. 예. 그래야 선생님들이 그 이틀 동안 스트레스 받지 말라고 제가 영양제에다 해놨기 때문에 영양제에다는 담그지 마시고 살짝 살짝 그 이렇게 그 소독하셔도 됩니다. 살짝 너무 진하게 되게 하지 마시고, 왜냐하면 어렵게 거기까지 갔는데 또 너무 이렇게 막 천오백 배, 이천 배 하지 마세요. 참 천오백 배, 천 배씩 하지 말고 이천 배 아니면 이천오백 배. 이게 병이 걸렸을 때는 뭐 천오백 배로 막 하고 했는데 이런 애들은 깨끗합니다. 깨끗하기 때문에 뭐 삼천 배로 타서, 어, 여름이니까 삼천 배로 타서 그냥 한 십 분 정도 담가 놓으셨다 심으시기 바랍니다. 예. 뭐 저는 그렇게 알고 있으니까 우리 선생님들 의향에 알으셔서 심으시기 바랍니다. 저는 그렇게 심었습니다. 예. 그럼 늘 건강하시고 공일공 이팔팔공 오사칠삼으로 꼭 전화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예. 문자로 또 넣어놓고 기다리시다 나중에 구매 못했다고 하시지 마시고 꼭 전화로 주시기 바랍니다. 일, 이, 삼 번밖에 없습니다. 예. 지가 산에를 못 가니까 어, 생강근이 없습니다. 동자묘가 어, 산에를 못 가서 어, 지가 또 음, 내일이 목요일이죠. 예. 내일이 목요일이고 금요일날, 예, 금요일날 한 번 더 올리겠습니다. 금요일날 올려서 오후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요일날도 뭐 별로 좋은 개체는 없을 것으로 압니다. 왜냐면 요즘에 더우니까 <laughs> 여기 주변 있는 분도 산에 안 가요. 더웠다고. 가야 아무것도 없으니까 안 가는 거죠, 솔직히. 그럼 늘 건강하시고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